많이 아프죠? 미안해요.
괜찮아요. 사모님 잘못 아니에요.
갑자기 바닥에 미끄러져가지고.
집안일을 왜 갑자기 부탁했어?
아, 사모님이 부탁한 거 아니에요. 제가 거둔다고 나섰어요.
119, 119 부르자.
119 괜찮아요. 택시 불러서 가면 돼요. 우리 정민, 아니, 우리 아들 보러 어차피 병원 갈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아, 제 핸드백 좀. 저 핸드폰이 핸드백 안에 있어서요. 식탁에다 뒀는데.
그래. 그러면 자기가 병원에 좀 데려다 주고 와.
괜찮아요. 택시 불러서 가면 돼요.
아, 무슨 소리예요? 저 우리 집에서 다쳤는데 당연히 병원 데려다 줘야죠. 야, 잠시만 기다려요. 나 외투 가지고 올게. 예?
네가 갔다 와야지 왜 이사님을 움직이게 해? 넌 이사님하고 살 자격 없어.
왜요? 어디 불편해요?
아, 제 핸드백.
맞다.
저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어요? 어?
이사님 팔 좀 잡아도 되나요?
그래야죠.
응.
아, 바닥도 엉망이고 손님도 올 텐데 제가 치우고 갔어야 되는데 어떡해요.
괜찮아요. 신경 쓰지 말아요. 아우, 이거 흉지겠어요.
아줌마여서 상관없어요.
아이, 그런 말이 어딨어요. 병원 가서 치료 잘 받고 와요.
걱정하지 마세요.
금방 갔다 올게.